차단하세요, 여러분. 네, 차단. 차단하시면 돼요. 저만 보여요, 차단하면. 오해하지 마세요. 자, 막창이에요, 막창. 막창을 밀가루에 빡, 어저께 물에 좀 담가 놓고 밀가루에 빡빡 닦았어요. 예. 그리고 끓는 물에다가 이제 냄새 제거 넣어요. 막창, 막창. 막창을 넣어요. 중국 방송 같아요. 중쉐쉐. <laughs> 중국 방송 같네요. 약간. 예. 여기다가 냄새를 제거할 거예요. 이게 벌칙방 남은 거 이거 넣고 술이 들어가야죠. 그리고 맛술. 맛술을 넣을게요. 맛술을 넣으세요. 맛술을, 맛술을, 맛술을 넣고, 그다음 월계수잎, 월계수잎, 월계수잎을 넣고, 빨랑 나무를 아끼지 않았어. 왜냐면 실내쿠팡에서 나무가 좀 절약돼가지고 오늘은 나무를 좋은 장작으로, 이 좋은 장작 피면 냄새도 좋아요. 예, 들여 마실 때 나쁜 장작 합판 같은 거 태우면 폐가 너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져. 그 다음에 커피가루를 좀 넣을게요. 잡내 잡는 커피가루를. 커피가루를 조금 넣고, 아실랑가 몰라 몰라. 자, 이렇게 해서 끓는 물에다가 한번 초벌을 하도록 할게요. 막창 초벌 중입니다. 뭐 초벌을 하는 거예요. 술 넣습니다. 와, 냄새 선수. 저녁 언제 또 해? 힘들어서. 제가 막창 한번 칠십 일에서 방송한 지 한 칠십 일 됐거든요, 여러분. 칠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, 바로 이제 꺼내요. 살짝 익혔으면 숯불에, 메인은 숯불에 굽는 거니까. 메인은 숯불에 굽는 겁니다. 예. 아, 네, 제임스님 좋은 노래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노래가 너무 슬퍼. 마지막 죽기 전에 듣는 노래 같아. 그래서 슬- 갑자기 이순재 선생님 생각난다. 그쵸? 마지막에 꼭 그렇게 듣는 노래가 듣는.